그러면 시작할게요.
6차부터 쓰나요?
네.
네, 제가 엽차 먼저 쓸게요.
네.
나 혹시 1필은 있겠지?
없어도 돼. 어차피 리트할 때 만들면 됨.
<laughs>
하하, 어이가 없네.
맞는 말이야.
아, 아니거든요. <laughs>
간다, 납빼기.
아, 왠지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있다, 있다, 있다.
오.
오,
아, 뭐야, 이거 안 썼네, 씨.
오.
오, 오.
와. 고마쫌 딜 4배 들어갔네. 와. 6배 들어갔네.
아니요, 이거 거의 한 줄 다 깠어야 됐어요.
와. 리트의 기운이 난다. 키보드 손 빼지 마라.
피 없긴 하다. 피 없긴 하다. 실.
막고 있는데요.
아.
아.
안 된다, 안 된다.
어, 뭐야, 왜 죽는데?
오,
Yes.
나 풀었는데.
Yes.
아, 어이가 없네.
Yes.
나 풀었는데 그걸 죽어?
이거 억까 아님? 이런 거?
맛있다. 아니요.
어이가 없다. 아니, 저 풀었을 때까진 살으셔야죠.
와. 2분의 1 데스?
내가, 내가 일부러, 미리 두 개도 맞아놨는데.
어이가 없네. 이건 개억까지.
와, 2분의 1 데스. 좋다, 좋다.
실?
막고 있어요.
어, 뭐야, 왜 안 맞아 이거.
오, 좋다, 좋다. 이렇게 해묘 암살하고 리트.
<laughs>
떴고 풀었고.
홀,
와, 이게 풀려? 안 터지고. 야,
아이씨.
그만해. 내려와. 마따따리 어디 갔어? 아니, S키는 뭐임? 눌러보세요, 한번. 아, 이걸 안 눌러보네.
이거.
<laughs>
까비.
아, 알면서 물어본 거네?
까비.
개화나네. 실점.
막고 있음.
아니야, 아니야.
와, 아파.
해주세요. 오예, 개꿀.
아, 참, 손이 많이 가는 딜러네.
<laughs>
리얼.
해묘래. 진힐라 한번 유도했고. 여기 딜하러.
진힐 유도 완료.
오케이.
왔다. 고!
아, 너무 센데?
방금 전에 거의 한 줄 가까이 달았어야 됨.
잡아맞고, 아, 이걸 피하네. 고수네.
뭐야, 아프잔. 어디.
어디?
아, 아프잔!
굿.
밟힌다. 가운데. 풀었음. 추합.
실안품?
지금 맞을 뻔했다, 지금.
<laughs>
<laughs> 아닌데.
아,
아니에요? <laughs>
전혀 아닌데.
벌써 반피야. 너무 센데?
어디?
저거 못 쳐놨어. 밟았.
와, 저거 셧다운 맞춰놓으면은 CC 데미지 안 들어옴?
네, 몸방무시라.
와, 개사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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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초합.
조합.
말도 안 된다.
아, 이걸 맞네.
슛! 아, 까비.
아, 뭐 실 맞고 있구나. 오케이.
네.
일부러 피했어. 실 맞는 줄.
아니, 저희 미리 받아놓는 거예요. 신경 안 써도 돼.
어디?
어디?
그러면 실 한번 맞고 풀죠? 그리고 극딜도 타이밍임.
그러네.
풀고 바로 저쪽 극딜하러 갈게요.
갔다 가자.
어? 아, 그냥 갈게요.
여기서?
네.
응. 좀 빨리 나왔다.
Good good.
안 받을 수 있죠?
그럼요. 어디?
어디?
어?
어?
<laughs> 죽었음. <laughs>
어? 안 받을 수 있냐니까 그냥 실 대신에 없애버리네?
그렇지. 주문을 똑바로 잘했어야지. 프로그래밍 오류라고.
잘못하다가, 데카 0 되시겠어?
<laughs>
대박. 저희 집 고양이 자기 똥 쌌다고 봐달래요.
<laughs> 개귀엽다.
안 볼 거지롱.
아, 레투다 문제임. 레투다 피격됨 삭제해야 됨.
인정. 아니 그거 좀 어떻게 안 해줌? 진짜로? 리얼로.
아이고.
이거는 진짜임. 레투다 때문임. 초합. 실 맞을게요. 풀게요. 밟힌다.
보세요.
아, 안 밟혔다.
안 밟힘, 안 밟힘.
Good good good.
와 진짜 운 좋다. 운으로 게임하네.
실력임.
와 저 운으로 롤체를 골드라고?
개실력임.
수압
진짜.
실력임. 이거 그 옛날에 치즈탱크 간격 재는 거 알아요?
시즈탱크요? 저 스타크래프트 안에서 모름.
실점.
스타크래프트 마인 키우기밖에 안 함. 마린 키우기.
아, 마린 키우기 갓게임이지.
인정. 힐 한 대 더 맞고. 아 까비.
맞아야겠다.
어 파마 맞았다. 실! 아 그렇지. 터져라 재단. 안돼.
알아서 하십시오. 나 못 감.
아 진짜. 어 파마 날아가면서 실.
안 되지.
아 씨.
간격 개잘 되지. <laughs>
어 개고수네. 어떻게 피했지?
개웃기네.
슛!
아, 아프다.
아 까비.
아, 뭐야, 실점.
아이, 참.
<laughs>
나 실 아까부터 계속 맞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점. <laughs>
실이 나와야 맞죠.
아.
아, 뭐야.
와, 진짜 하남자다. 저렇게 가운데 들어가서 했어야지.
딜하러.
재단 풀기.
저기 6차. 오케이.
아, 진심임? 아, 진짜 깬다고?
개잘 깨지.
제 바, 제 bind 때문에 깨는 겁니다.
혼자 해도 겜. <laughs> 편해서 같이 가는 거지.
아, 정말요? 다음 주부터 혼자 가셔도 됩니다.
아니지. <laughs>
<laughs> 맞아요, 보면.
뭐라는 것이? 아 뭐야 아파.
그럴 것 같더라. 뭐야, 죽었어요, 혹시?
예.
아이, 지금 칠 맞고 있는데 그걸,
아 매줄 타야겠다.
아이, 참.
할게요. 저도 맞을게요.
하나만 더 맞으면 돼요. 제가,
Good.
귀찮게 쓰리.
아 너무 편해 해묘. 아. <laughs>
어이가 없다, 진짜.
아, 데카 두 개면 죽을만한데. 여기서 한 대 맞고, 여기서 한 대 맞고, 갑자기 소환하고,
<laughs>
어디?
어디?
오케이. 파바 맞고. 아, 잘 피하네. 고수네.
개고수니까.
야, 이거 내 키보드, 야, 안 돼.
이거 왜 맞는데? 아이씨.
슛. 7까지?
실 맞아요?
실은, 제 실 하나 맞긴 했는데. 맞아요?
맞죠?
맞,
30초 남았어. 30초 남았어.
맞죠, 맞죠? 지금 맞아야지, 지금 맞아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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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맞아요?
맞죠,
지금, 지금, 지금.
맞아요?
맞죠, 맞죠, 맞죠. 네, 맞죠.
아, 네. 아이, 안 맞을라 했는데.
맞아요, 지금 맞아.
귀찮게.
맞다. 마지막 기회. 파바! 아, 파바를 안 맞네.
<laughs> 안 맞지? 우리 짱고수인데. 좋아.
수학,
아, 진짜. 이걸 안 맞아? 아, 6차
어디,
어디?
돌았네. 노잼.
일,
네, 딜.
일 안 도셨어요?
그냥
돌았을 텐데.
와, 해방무적도 있네. 사기캐네.
어이가 없네. 쟤 도망가냐.
아, 깼네. 아, 진짜 개노잼. 아, 모임.
아, 놀려 들어갔는데 깨는 것만 보고 갔네.
아, 고근 뜨면은 배 아파 죽어버릴 것 같은데. 와, 떴다. 이게 뜨네. 대박.
결크크.
이게 떴네. 지린다, 고근. 내려오세요. 으쌰.
와, 떴다!
와, 대박.
대박.
완전 쩐다.
개쩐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보스 이게 다임?
아니요?
더 있어요.
이제 뭐 잡는데요?
디온.
듄켈? 와, 듄켈도 재밌지.
나준 제일 못함. 진짜 이 캐릭 못해 먹겠어.
그거 뭔데요? 소마 아님?
소마엔 소마요. 더블 점프, 더블 점프 캐릭 못해 먹겠어요.
소마 대시 개만찮음.
트리플 점프도 아니고 더블 점프?
<laughs>
진짜 개구리.
인정.
우리 극딜 1분 좀 넘게 남았음.
냉,
노블은 14분 남았음. 근데 듄켈이 깨기가 더 쉬워.
냉.
듄켈이 진짜 극딜만 하면, 아, 피통이 낮잖음, 듄켈은. 그래서 그런 듯.
아, 그래요?
네. 진준더 중에 듄켈이 피통 제일 낮음.
아, 그럼 좀 기다려도 되겠다.
진힐라가 제일 많고.
곰준이 인기도 내린다.
가위가위보 하셈. 가위가위보에서 지면 인기도 내려감.
가위바위보입니다. 가위가위보가 아니고.
가위바위보.
<laughs>
<laughs>
사냥터에서 깐부한테 가위가위보 걸었다가 져서 인기도 0 됐음. 와, 방풀 방지. 와, <laughs> 방풀 방지. 와, 이걸 인기도로 뺏어가네.
와, 남자는 주먹인데.
진짜.
아, 너무 재밌다. <laughs>
하남자네.
하남자였네.
인기도 44 맞췄지.
<laughs> 웃기네.
<laughs>
제가 여기서 내리면 되는데요.
혼나야겠네.
아, 너무 재밌다. 이제 시작할게요.
냉.
아, 듄켈 위에 떨어지는 거 사라지고 노잼 됐다.
일반 바인드.
스턴. 아, 딜 5초 날렸다.
아, 제가 6차인가요?
네.
네.
둔켈 정도야 날려도 돼. 너무 약해서. 예.
인정. 슛. 아니 포션을 먹네. 반칙 아님?
아야. 아프잔!
포션을 먹네. 화살 슛? 아, 아니 저거 위점 사기네. 자체 위점은 없음? 저게 그냥 위점으로 쓰는 거임? 쟤는?
예. 저게 그냥 2점이에요.
점프하고도 저거 써져요?
이렇게.
아, 되네. 개꿀이네.
근데 자체가 너무 낮아.
그렇긴 함. 와, 카세 이칼 좀 하더니 컨이 늘었네.
원래 잘했어요.
아,
아.
<laughs> 아, 죽었다.
<laughs>
원래 저렇게 못했는데. 아,
아.
무어프가 들어갔나?
대충 50초 뒤 극딜. 그리고 거기 검기 닿을 것 같기도 한데? 오케이, good.
소마 무적 개사기. 아야.
야, 베베는 무적기도 없는디.
상향해야겠네.
맞지.
리얼, 크크.
뱀에 이제
뱀에는 상향해야 돼.
뱀에 웃기지도 않잖음 이제.
아, 그니까요. 레지, 다들 레지 재밌던데.
레지스탕 진짜
베베만 재미없음.
<laughs> 왜
인정.
와우는 막, 저거 타고 다니고 막 그러던데.
<laughs>
뱀의 공격 모션 열심히 때리는 거 웃길 것 같은데 동물하면 거기 안다.
별로 안 웃긴 그거. 동물 모션 통일돼 있어가지고 메카닉이 졸라 웃기던데.
저기 그 김버프 갈게요.
뭐야 이걸 왜 맞는데?
슛.
아 아파. 화살 오는 줄 몰랐다. 화살 옴.
아이, 쫄들도 안 죽어. <laughs> 계약해, 진짜.
쫄?
아니, 안 죽여도 상관없어요.
쫄? 안 쫄?
아, 노잼.
아, 노잼.
하하 개꿀잼.
진짜로. <laughs>
봤음? 방금 다 피하는 거?
못 봄. 응원하고 있음.
아 노잼이네.
비명소리만 기대 중임.
약.
아!
아, 어그로 끌렸다.
아이씨.
아 이거 아 맞는다. 아 죽는다.
어, 좋았다.
아 30초 남았다. 나 이거 <laughs> 죽어있어야지. 거기 검기 다 할 것 같은데?
안 닿습니다.
오.
아, 진짜 하남자다. 딜러가 죽어있으면은 딜은 누가 넣냐. 딜러가 딜을 안 넣네.
리얼, 크크.
<laughs>
<laughs>
아 저거 오면은 이제 딜 시작할게요. 6차점 지금.
어, 내 모니터 새거 비닐 안 뜯을 거야. 고양이가 뜯으면 어떡해.
하지 마라, 애용. 와, 해방무적 개사기. 나루는 해방해야 나루가 되네.
뭐 앞에 다치겠다 잘못하면.
슛! 슛! 아, 까비.
이 슛에서 맞았는데? 여기 죽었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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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은 되긴 함.
파티원 왜 죽임? 아, 얘 왜 자꾸 휴지를 물어뜯냐?
아, 내가 죽였나?
맛있냐? 입에 휴지 붙이고 다니네.
<laughs> 개 귀엽다. 어어어.
간다, 검기! 키 반대! 와, 의지 누른 거임? 아니네. 와, 반대 키에 적응했구노. 고수네. 혼란 마스터네.
개 깜짝 놀랐네 진짜.
<laughs>
고수네, 고수. 안돼, 안돼. 어어어. 휴지 그만 뜯어라. <laughs> 휴지 재미 손 집어넣네.
<laughs>
아니, 퍼지에 슬로우 있는 거 사기 아님?
응?
개사기네.
뭐 있는 거? 슬로우 있는 거?
퍼지에 슬로우 왜 있음?
아, 나로 하시던가.
안 하지.
나로 개사기.
<laughs> 잠깐만요. 와!
왜?
고양이가 노블 눌렀음.
<laughs>
아, 내 크대. 나 보스 가야 되는데. 돌았네, 진짜.
아, 아니 6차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함? 진짜 똥캐네.
맞음, 계약함. 시간만 걸리고.
저거 우리 파티에서 나로 스프 한 줄당 몇 뜸? 여기서 120, 140 뜨네.
그 잘 안 보여요 그런 거. 저 그 한 줄로만 쓰고 있어가지고.
거기서 한 400억 뜰 것 같은데 4시너지라 비숍도 있고 해서.
그래 뜰라나?
그까진 안 뜨나? 300억? 여기는 트루 사이트 있으니까.
줄당템 1000이네.
와, 똥캐였네. 어케 깼네. 기사님이 소마였네. 소마한테 버스비 주죠.
하나 둘 셋 얍. 그래서 지금 이거 블링크하고 있잖아. 아, 다 죽어있네 그냥.
오, 버스비 완료.
<laughs> 다. <laughs>